두 분 말투가 이곳 말투가 아니신데요?
예.
<laughs> 부산이고요.
우리는 부산에서 왔습니다. 근데 한
네.
예.
10년 전에 이 땅을 사가 집을 지어놓고, 그러니까 부산에서 왔다 갔다 한 5년 하고 자리 잡기는 한 5년 전에 완전 자리를 틀어 잡아서
네.
완전 이사하기는 이제 5년 전에.
했습니다. 예. 예. 그래.
근데 많고 많은 시골 마을이 있는데 어떻게 하다가 항월마을을 오시게
예.
예.
되셨어요? 연고가 있으십니까?
아니, 땅도 많이 보고 이래 했는데 우리 조카가 소개를 해가지고 우연찮게 여기 와서 한번 보라 해서 보니까 이 땅이 마음에 들어서 바로 그날 계약하고 바로 그날 그만 한 달 사이에 집을 짓기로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동네가 와 보니까 솔직히 어르신들도 너무 좋고, 첫째는 우리 이장님이 우리 동네를 잘 갖고 나가고 선도를 잘하고 그러니까 너무 좋고 어르신들이 첫째 좋습니다.
응.
그러니까 이곳을 떠나고 싶은 마음은 조금도 없습니다.
아,
그 옆에 있는 터도에 젊은 사람이 집 보러 왔더라고. 땅 사러 온다고. 그러니까 뭐 하러 왔느냐 그러니까 땅 보러 왔대. 그래 하면 이 동네로 오이소. 이 동네 오면 살면 절대 후회는 안 할 겁니다. 어르신 좋지, 이장님 좋지, 동네 분위기 좋지, 공기 좋지, 아담하이 좋지, 하나도 나무랄 것은 너무 좋습니다. 그래 한 며칠 있다가 두 분이 오셨는기라. 그래 또 뭐 하러 왔어요? 그러니까 샀대.
음,
그리고 진짜 샀어요. 샀대. 그러니까 어머나, 그러니까 아주머니가 좋다 해서 그냥 삽비대.
음,
그렇게 진짜 잘해. 후회는 안 할 겁니다. 내가 그랬습니다.
음, 음.
예.
그러면 시골 생활 해보시니까 도시 생활 하던 거 하고 많이 다르시죠?
천지 차이입니다.
아,
나는 부산에 가면은 내보고 친구들을 심심해 어찌 사노? 이렇게, 야, 도시가 심심하다. 도시는 지금 일이 너무너무 거기에 비교를 못한다. 살아봐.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아요. 참말로.
근데 우리가 부산에 살 때 아파트 생활을 했는데 실제 시골에 와가지고 이렇게 이 터밭을 갖고 와가면서 이렇게 하니까 반장거리도 이래 얻어먹을 수 있지만 이 흙냄새를 맡는다는 게 이 자연의 이 향을 맡은 기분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아주 좋아요.
어. 두
<laughs>
너무 좋습니다.
분 도시에 계실 때는 도시에 계실 때 비해 가지고 금슬은 어떠세요?
금실은 아저씨는 일가러 가고 나는 집에서 놀고 하니까 서로가 아침에 나가면 저녁에 들어오니까 그 성격과 모든 걸 잘 몰랐어요.
네.
몰랐고 하니까 여기 와서 사니까 처음에는 조금 이리 갈등이 조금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와 마음과 뜻이 이리 조금 한데 우리 아저씨는 진짜 이런 것도 몰라요.
음,
나는 그래도 좀 일이 좀 많은데 이게 쉬고 하니까 자기한테 적성이 안 맞는다 하고 막 그러더라고.
음,
그러니까 내도 모르게 성격이 팍 나오면은 아저씨가 고개를 숙이면은 내 마음이 내가 미쳤다. 부산에 있으면 일을 하고 얼마든지 할 사람을 내가 모시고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내가 이러면 안 된다 싶어서 내가 모든 걸 마음을 비워버리니까 부산보다 사이는 더 좋아해.
아,
같이 붙어 있으니까 <laughs>
예.
아,
싸울 때는 싸우더라도 <laughs>
진짜 진짜 부산보다 사이는 진짜 더 좋아해. 그러니까 서로가 그러니까 알았습니다 하고 요리요리 하니까 진짜 참 더 좋습니다.
아,
음.
좌우통 안에 일상생활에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함을 느낍니다. 예, 솔솔 느끼고.
우리 사모님이 원만하시 모든 면에서 원만히 마을 회관에 와서 놀면서도 원만히 하시니까 나가 잘해야 대접받지.
<laughs> 예.
예?
맞아요.
예, 그거는 맞습니다. 우리 저 노인 회장님도 두루두루 진짜 잘 보살펴 주시고 참 이 와가지고 진짜 후회도 했을 건데 할 새가 없어요.
응. 아, 그러면 우리 보통 보면은요, 이렇게 도시에 있던 사람들이 귀농을 하거나 귀촌을 한다고 하면은 그 마을에 원래 오래 살던 분들이 텃세를 부리거나
예.
음.
아, 아니야, 아니야.
조금 그런다 한다잖아요.
우리 동네 텃세라는 걸 내가. 그래, 나도 그 부산에서 그걸 많이 들었어요. 예.
네.
가면은 이래 특히 경상도 사람이 역으로 오면은 텃세를 한다더라 하는 그걸 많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그거는 내 하기에 달린 거지.
그러니까 예,
음.
내가 거기에 자꾸 안 가고 맴돌고 이래 하면 그렇지만, 그렇지만 우리 여기 회장님이냐 이장님이나 텃세 여기 언니들도 다 텃세 줄 새가 없어요.
우리 하기에
아,
그러니까
진짜
<laughs>
아니, 효부 밑에 효자 생긴다 그랬어.
나는
아, 예.
우리가 하기에 달리지. 예.
진짜 가꾸고 일하니까 좋습니다.
교만하고 건방지게 놀면 아무래도 보기 안 좋고 가시같이 여기지 않는다. 겸손하고 고개를 숙이고 먼저 인사를 하고 나누고 이러니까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아. 아, 그러면은 성공적인 귀촌 귀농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내가 먼저 이웃에 다가가고,
<laughs>
예.
아, 그렇게 하면은 뭐 큰 어려움이 없다.
그렇지. 예,
예.
에,
그렇지요. 다 제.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다 어르신들 아닙니까?
에,
어느 지역 아니라 다 어르신들에.
그렇죠.
그 가면은 저 썩은 사탕 한 개라도 사다 주면서 잡수세요 이래 하고, 나는 저 집을 이렇게 왜 이리 사다 주느냐 우리 언니들이 그래 하더라고요.
아, 아,
이렇게 나는 집을 비워놓고 다니고 우리 집을 봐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얼마든지 난 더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모든 걸 내가 비우고 가까이 가고 막 이래 하니까 미워할래 미워할 새 없지 뭐.
아, 아, 아.
예.
그러면 여기에 사시면서 제일 좋은 거 딱 한 개만.
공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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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도시에 있으면은 우리가 아파트에 십몇 채에 살면서 창문을 못 열나요. 밤이 되면은
저,
음,
차가 같이 다니는지 여기 오면은 미세먼지 빼놓고는 밤새도록 문 열어놓고 자요. 너무 좋고 나는 처음에 와서 너무 밤이 되니까 조용한 거라 예.
음.
그 해봤자 새 밤에 우는 새 소리 뭐 이런 소리밖에 안 나고 이상하다 이리 조용하나 내가 진짜 내가 내 마음을 이상하다 하는 게 가면 갈수록 이 공기 분위기 동네 모든 걸 다 막 사람마다 실패한 사람도 있다 하더라만 우리는 기농이 아니고 막 우리는 살러 왔다 아닙니까?
네.
이게 너무 좋아해 진짜.
음.
아이고 이거 우리 이 저 내 말이 어딘만큼 언제만큼 퍼져 나갈랑가는 몰라도 진짜 도시에 사는 사람들 와가지고 살면은 너무너무 좋겠어요. <laughs> 알아 여보 머리가 엉망이다.
<laughs>
예쁘다 그래도 언니야 예쁘다.
<laughs> 그 너무 좋습니다 우리.
그러면 혹시나 항월마을에 아니면 여기 옥룡면에 귀촌이나 귀농을 하고자 하는 분 혹시 또 생각이 있으신 분들한테 한마디 하신다면 한번 두 분이서 번갈아 가시면서 한마디씩 해주십시오.
예. 네. 예. 아, 당신이 한마디 하있어. 와서 느낀 거.
아니, 그리 이제 이 자연 속에서 이 마당 안에 조그마한 텃밭이라도 이래 일구어 가니까 흙냄새 맡아보면서 또 이거 뭐 간단한 작물 같은 거 이런 게 또 집안 반찬거리가 되고요. 이것도 소일거리가 되고 만약 사람이 이 노후에 너무 할 일이 없으면 그것도 그 할 낀데 삭막할 낀데 이래 조그만 텃밭에서 내가 이래 가볍게 이렇게 농사 아닌 농사를 지어가면서 이렇게 하니까 진짜 이것에서 보람을 느낍니다. 사는 보람입니다. 보람을 느끼고 그리고 뭐 해도 이 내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 시골 생활에 이거 조그맣게 무리하게 뭐 이 일을 하면은 아무래도 안 좋지만도 또 경험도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자연 조그맣게 이래 마당 안에서 이래 한다는 거는 아주 내 즐겁게 생각하고 행복합니다.
음.
예.
우리는 여기 와서 참 우리는 많이 내가 건강해졌어요.
음.
네.
진짜 부산에 있을 때는 기관질도 많이 오고 기침도 많이 하고 감기도 많이 하고 근데 여기 와서 예, 진짜 감기라는 걸 잘 모르고
몇 년이 또요, 그럼.
음.
진짜 좋고 이 나무 하나 내 사가지고 나는 상상도 못해서 여기 와서 내 나무 사다 심는다는 걸.
음.
그러니까 이렇게 여보 장에 가서 우리 나무 사다가 이거 이거 심읍시다 하면은 파주면은 심고 그 재미가 너무 솔솔하게 재밌어요.
음.
그러니까 누구든지라도 와가지고 막 틀을 넓게 잡으려면 넓게 잡지만 해도 한 100, 한 10평 정도, 20평 정도 하면은 집 짓고 창고 짓고 텃밭하고 나무 심고 이래 하면 다들 후회는 안 할기라 생각합니다.
여기 또 한 번씩 부산에 있는 친구들이 고기 사들고 안 옵니까?
한 번 와서 예.
예.
한 번 와가지고 여기 가서 우리가 식당에서 점심 대접하고 여기 와서는 이렇게 우리 집을 보고서는 너무 다 좋아하는 기라.
예.
다 좋아하면서 그 당시 가을에 와노니까 할 줄 모르는 배추를 내가 이만큼 키워놨는 기라 예. 이렇게 그때 올 때.
네.
그래 내보고 자야 네 그 김치 담아 먹었나 한 거 내가 심어서 게 담아 먹었지 맛있더냐 그걸 맛있지 내가 그렇게 김치 먹으러 가야 되는데 한 게 이제 올해는 끝났고 내년에 와서 그 옥김치 먹고 가라 내가 그리 하고 와서 다 좋아하고 갔어요.
어.